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이번에는 토마와 약속한 장소로 가지인데 어떤 거냐면 가사관리원의 하루 일과 초대 이벤트 토마 제1막 이건데요. 전설 임무에서 일단 이거 수령하고 자, 바로 여기에 토마 있거든요. 여기 미해금들은 열쇠 2개 정도 얻어야지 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답이 없는 과제를 스토리를 클리어해야지 열리고, 얘는 찰나의 꿈과 적금색의 영혼을 클리어해야지 열리고, 얘는 적금색의 영혼과 위험한 질 수상한 발자취 등을 다 완료해야지 열리는 그런 게 있네요. 자, 일단 이나즈마 카미사토 저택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근데 하루 일과라니 좀 기대되네요, 뭔가. 그리고 왜 토마 이벤트부터 하냐 뭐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 것 같은데요. 그거는 곧 나중에 올라올 라이덴 쇼군의 천하인의 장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새 토마 녀석이 안 보이네. 또 뭘 하고 있는 거야?
뭐 하긴 또 쓸데없는 일이나 하고 있을 게 뻔해. 술자리에 나갔다가 돌아와서 청소나 하겠지.
그런 사람이 많아져서 무사의 혼이 몰락한 거야. 입만 살아서 검은 다 녹슬었지. 몬드의 피까지 흐른다고 들었는데.
어쩐지 아가씨는 왜 하필 그런 사람을 썼나 몰라.
가서 따지자. 그냥 놔두자. 일단은 한번 잠깐 놔둬볼까요?
요 며칠 계속 비가 와서 잠을 설쳤어. 응? 여기 모여서 뭐해요? 무슨 일 있어요?
치, 쉬면서 수다 떨고 있던 것뿐이야. 가자. 아직 할 일이 많아. 우린 바쁜 몸이라고. 토마, 너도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
수고 많으세요. 휴가 끝나고 한번 고민해 볼게요. 미안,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좀 늦었어.
방금 얘기 다 들었죠?
응, 다 들었어. 별거 아니야. 무리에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구설수도 많지. 그건 어디나 똑같아. 뒤에서 몇 마디 하는 걸로 불만이 해소된다면 그러라고 해. 카미사토 가문에겐 그리 나쁜 일도 아니니까. 안 그래?
맞아요. 실컷 얘기하라고 하죠.
그래야지. 오늘은 푹 쉬자. 코모레 찻집에서 나온 후부터 뒤처리하느라 바빴는데 드디어 휴가야. 여긴 오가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한적한 곳에서 오늘 일정을 얘기해보자. 내가 널 초대했으니 네 의견도 들어봐야지.
무슨 의견을 듣는다는 거지? 일단은 코모리 찻집부터 일단 가야겠죠? 여기 있네.
전에도 고민해봤는데 널 대접하는 거니까 너한테 맞추는 게 좋겠어. 하지만 어디에 데려갈지는 아직 계획이 없어서. 이럴 땐 실내에 있는 게 좋아? 아니면 밖에서 산책하는 게 좋아?
근데 저는 밖에서 산책하는 편이 좋은데 지금 비 오는데요. <laughs> 일단 나가고 싶어요.
나가서 좀 걸을래? 마침 추천하는 곳이 두 곳 있는데. 고양이랑 강아지를 좋아한다면 아주 괜찮은 곳이 있어.
아마 코모레 찻집이겠지.
휴가 때마다 한 번씩 가거든. 고양이랑 강아지들에 둘러싸이면 마음이 편안해져.
근데 강아지는 있긴 하는데 코모리 찻집에 고양이는 못 봤는데 다른 곳인가?
아니면 거리 구경을 할래? 나루카미 섬의 거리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도로 가자. 그러고 보니 우리가 처음 만난 곳이 이도네? 나도 안 간 지가 오래야. 어때? 네가 결정해줘.
고양이랑 강아지가 더 좋아요.
잘됐다. 나랑 같은 취미가 있을 줄은 몰랐네. 평소에 먹이 주는 곳은 하나미자카 근처 신성한 벚나무 아래 있어. 이따 거기서 만나자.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 난 먼저 가서 준비 좀 할게.
닭이는 어디에 있어? 사실 차를 못 마셔도 상관없어. 하지만 500년 전에 저 자상한 할아버지가 겪은 일을 생각하면 너무 슬퍼.
나도 그의 차가.
지금 들은 거는 그냥 청하인의 잔 중 하나였는데, 자세한 건 곧 올라올 청하인의 장.
아참, 카미사토 저택에 가보자. 거기엔 분명 닭이가 있을 거야.
토마 찾았다.
여기 괜찮지? 교회엔 떠돌이 고양이랑 강아지가 많아. 코모레 찻집에 올 때마다 먹을 걸 챙겨주는 편이야. 그러다 보니 규모가 커졌어. 처음엔 귀찮았는데 하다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
토마 씨랑 친해 보여요.
그래? 먹이를 많이 주다 보면 자연스레 친해지더라고. 그러면 또 책임감이 생겨서 시간 나면 계속 보러 오고 싶어져. 자, 너도 줘볼래? 특별히 얘네가 좋아하는 음식을 챙겨왔으니까 친해질 수 있을 거야.
해볼게요.
걱정 마. 사람을 멋대로 공격하지 않게 훈련했으니까. 나쁜 사람을 보면 도망가지만 너라면 아이들이 좋아할 거야. 넌 타고난 친화력이 있잖아. 동물은 아주 민감하거든.
먹이 주기. 오.
송이 내가 너무 많아진 것 같은데 착각인가?
오, 근데 뭔가 흙을 먹는데 고양이는? 강아지 좋아한다.
<laughs> 벌써 친해졌네? 진짜 널 좋아하나 봐. 배를 보여주는 강아지도 있어. 아주 빨리 친해졌다는 거지. 타루마루는 바닥에 잘 안 누워. 닌자견이라서 늘 적을 경계하거든. 닌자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며칠 전에 콘다 마을 북쪽 모래사장에서도 닌자견 한 마리를 봤어.
닌자전이 야외에도 있나요?
보통 종말번대 닌자 곁에 있어. 단독 행동하는 건 드물지. 대부분의 닌자견은 은퇴하면 파트너인 닌자가 입양하는데 다른 야시로 봉행 사람들과 같이 생활하는 경우도 있어. 밖에서 떠도는 경우는 드물어서 좀 걱정되네.
토마씨가 입양하면 안 돼요?
<laughs> 나도 야시로 봉행소에 데려가려고 해봤는데 거절당했어. 머리 만지면서 친해지려고 했더니 물렸지 뭐야. 근데 영 마음이 안 놓이더라고. 거긴 평소에 다니는 사람도 없는데 뭘 먹고 사는지 모르겠어.
같이 보러 갈까요?
좋아. 까칠해 보여도 가서 상황을 확인해보고 싶어. 평소엔 항상 그 해변에 있더라. 밀물이 와도 뒤로 몇 걸음 물러나기만 하고. 저번에 봤을 땐 털이 축축했어. 역시 밖에서 고생하는 것보다 야시로 봉행소로 데려가는 게 좋겠지? 아니면 코모레 찻집에 데려가서 타루마루랑 친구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럼 같이 가보자.
자, 그러면, <laughs> 자, 500. 자, 그럼 떠돌이 닌자전을 찾으러 제일 가까운 데로 워프를 해야겠네요. <laughs> 걸어갈 수는 없으니까. 좋아, 가자. 여우 있다. 아, 맞다. 그리고, 아직 있네. 그리고 여기 이나즈마 왔을 때, 무슨 이벤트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방팔방 그물 같은 걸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를 꾹 누르면 이렇게 원소 수치를 이거 던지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이걸 꾹 눌러서 조준을 하다가 누르면 이렇게 여우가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엔피씨들은 여기 못 들어와요. 그냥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강아지나, 강아지들은 못 잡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저기 있다. 닌자견.
쉿, 보여? 앞에 있는 저 강아지야. 품종이랑 옷으로 볼 때 종말번대 소속 닌자견이 맞아. 오늘은 좀 순해 보이네. 가까이 가볼까? 아, 넌 뒤에 있는 게 좋겠어. 지금은 조용해 보이지만 화나면 달려들어 물어버리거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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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지? 맛있는 사료 가져왔어. 아, 사나워라. 또 물릴 뻔했어. 너 말이야, 쫄쫄 굶었지? 이제 뭐라도 좀 먹어. 나랑 같이 갈 생각이 없다 해도 아무것도 안 먹을 필요는 없잖아. 설마 음식에 독이 있을까 봐 그래? 내가 직접 먹어볼게. 봐, 괜찮잖아.
엄청 열심히네.
자, 조금이라도 먹어. 먹으면 오늘은 더 방해 안 할게. 어때? 전혀 먹으려고 하지 않네. 왠지 초조해 보여. 바다에 뭐가 있는 걸까? 아님 주변에 경계할 거라도 있나?
마물들 때문 아닐까요? 저주에서 춤추고.
주변 마물에게 공격받았단 거야? 그럴 수도 있겠네. 사람도 위험한 상황에선 밥이 안 넘어가니까 우리가 대신 주변을 처리하자. 같이 해줘서 고마워. 여길 좀 치워주자.
일단은, 뭐야. 아, 순간 추추 중에 <laughs> 앉아있는 줄 알고. 그쵸. 자, 한 마리 처치.
망연!
두 마리 처치.
자! 자!
세 마리, 아, 세 마리 처치. 아이고. 마지막. 이제 됐나? 아니네. 뭐야. 이런 방패막이는 내가
흩어져라!
별로 좋아하는 애들은 아니긴 하지만.
퇴로는 없어.
아이, 니가 이걸 맞아야 하는데.
진짜 성가셔.
이렇게 해서
하! 얍!
좋아, 불을 타고 있다. 방패막이가.
얍! 야! 흩어져라! 피어나는 꽃봉오리. 기운 차리세요.
배터리 보죠. <laughs>
자, 아야, 자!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자!
좋아, 드디어 한 마리 처치, 두 마리 처치했었나? 자, 끝. 일단 닌자전의 반응을 다시 보죠.
자, 착하지? 이제 주변... 그러니까 뭐라도 좀 먹어. 배 채우고 나랑 코모레 찻집에 가자. 무슨 고민이 있든 나랑 타로마루가 다 들어줄게.
여전히 거부하네요.
<laughs> 완전히 거절당했네. 나만 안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너한테도 경계하는구나. 그럼 여길 떠나고 싶지 않다는 거겠지. 강요하지 말자. 일단 야시로 봉행소로 돌아갈까? 주인이 직접 데려갈 수 있도록 주인의 행방을 찾아볼게.
하지만 종말번대는.
응. 종말번대는 봉행 어르신인 카미사토 아야토님을 위해서만 일해서 일반인은 관여할 수 없어. 하지만 전에 봉행 어르신과 얘기 나눌 때 급한 상황에선 그 규칙을 깨도 된다고 하셨어. 직접 종말번대를 동원할 순 없지만 정보를 알아보는 것 정도는 괜찮을 거야. 내 특권이라고 할 수 있지. 알겠어. 안 데려갈 테니 그만 짖어. 봐, 주변도 안전해졌지? 우린 이제 갈게. 너도 쉬어. 가자.
좋아. 야시로 봉행소에 가서 닌자전 주인의 소식 알아보지. 근데 지금 문제가 하나 더 생겼네요. 사실 이거 천하인회장에서도 일했는데 여기 있다. 임무장소가 다른 임무에서 사용 중입니다. 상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여기 오염된 비정화. 그러니까 그 청하인회장 이거를 해야지만이 다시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뭐 편집을 해서 다시 올리거나 해야겠네요. 그러면 저는 다시 청하인회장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드디어 다 끝났다. 청하인회장 끝났고요, 방금. 자, 이제 다시 그 토마 그걸 하기로 했어요. 아, 뭔가 이것저것 있었다. 자세한 건 제 영상을 보시죠.
원래 오늘은 토마 이벤트만 하려 했는데 어떨지를 다 해버렸어요. 뭔가 렉이 엄청 걸리는데. 카즈하치.
너희가 말한 닌자견 어렴풋이 기억나. 그 닌자견의 모습을 더 자세히 묘사해줄래?
눈에 흉터가 있는 붉은 시바견이에요. 검은 야행복을 입었고요.
생각났어. 너희가 말한 게 인우 소장이구나.
인우 소장이요?
그래, 거기서 기다릴 줄이야.
다행이네요. 신분을 알았으니 주인이 데려갈 수 있겠어요. 닌자견을 잃어버리는 사건은 최대한 없어야 해요. 홀로 밖에서 떠도는 게 불쌍하니까요. 그럼 날 잡아서 주인분이 데려가게 하시죠.
미안하지만 불가능해. 주인의 이름은 알려줄 수 없어. 이것만은 알려주지. 그의 주인은 위험한 임무를 위해 바다로 나갔고 이젠 돌아올 수 없어. 떠날 때 인우 소장을 두고 혼자 바다로 나갔을 줄이야. 인우 소장은 아마 거기서 그가 돌아오길 기다리는 거겠지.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잖아요.
인우 소장의 주인이 남긴 물건이 있나요? 소지품이나 종말번대 제복이라든지.
대부분의 물건은 그와 함께 사라졌는데 그가 훈련할 때 쓰던 쿠나이가 있긴 해. 따라와, 내가 한번 찾아보지. 아마 이걸 거야. 이 쿠나이 기억나. 그가 처음 종말번대에 합류했을 때 다른 사람보다 열심히 훈련해서 쿠나이가 무뎌질 정도였어. 이건 너희한테 맡길게. 인우 소장의 지출 비용은 우리 종말번대에서 책임지지.
감사합니다. 인우 소장이 쿠나이의 남은 냄새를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아니, 분명 기억할 겁니다. 다시 인우 소장을 만나러 가자.
응. 자, 그러면 인우 소장을 다시 만나러 근처로 일단 이동을 하고, 자, 그러면 근데 비란 번개가 엄청 치네요. 이것 때문에 렉이 좀 걸리나? 아, 인우 소장 찾았다.
인우 소장! 내가 네 이름을 어떻게 아는지 궁금해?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지? 우리가 같이 기다려줄게. 어때? 안심해. 갑자기 데려가지 않을 테니까. 이게 뭔지 알아?
역시 기억하는구나.
인우소장.
다행이다. 이 녀석한테 필요했던 건 우리가 데려가는 게 아니라 같이 있어주는 거였어. 나도 이나즈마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끔 이렇게 바닷가에 서서 해수면을 바라봤지. 누구나 그리워하는 게 있어. 그게 돌아오지 않을 거란 걸 깨달아야 사람은 비로소 성장해. 종말번대는 평화로운 조직이 아니야. 닌자는 아주 위험한 직업이지. 종말번대의 많은 닌자가 비밀 임무에서 희생되지만 종말번대는 그들의 이름조차 공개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추모하지도 않아. 하지만 인우소장, 이 세상에서 그를 기억하는 건 너뿐만이 아니야. 이제부터 우리가 같이 추모해줄게. 응, 약속할게. 그렇지?
약속.
앞으로도 자주 찾아오자. 기회 되면 여기에 작은 집을 만들자고. 바닷바람을 계속 맞으면 관절에 문제가 생길 거야. 그리고 겨울옷도 일찍 준비해야겠네.
어? 뭔가 갑자기 생겼네? 어? 해풍은 그리움을 심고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외로움과 슬픔이 많이 줄어든다. 오, 근데 이런 건 어디에서 볼 수 있는 거지? 어, 근데 이걸로 끝인가? 와우, 짧다. 어, 캐릭터 도감에서 볼, 아니, 미카? 서저 여행일지 튜토리얼 잠시. 일단 여행일지를 볼까요? 이렇게. 어, 여행자 이건 뭐지? 아, 지리지 튜토리얼. 이나즈마에서 한번 볼까요? 없네. 만약에 그런 사진들이 어디에 보관이 되어 있는지 알려주세요.